부·울·경 메가시티가 이달 출범이 무산돼 분권 협약으로 정부가 약속했던 각종 예산 지원 등도 사실상 어렵게 됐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청사 위치가 문제인 것 같지만 속내를 보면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앞두고 부·울·경 단체장들의 정치적 셈법이 다르다는 분석입니다. 이상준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의원 수는 각 아홉 명씩 스물일곱 명으로 하고 청사는 부·울·경 지리적 중심지에 둔다. 삼 개 시도 의회 대표단의 지난 십 일 합의 내용인데 부산시와 경남도는 수용했지만 울산시가 거부했습니다. 결국 겉으론 청사 위치를 놓고 경남의 창원과 김해, 양산, 울산의 울주군 등이 경합해 메가시티 출범이 미뤄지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면 대통령 선거와 유월 지방선거를 앞둔 복잡한 정치적 셈법이 있습니다. 울산은 송철호 시장이 현 정부와 당이 같아 정책 보조를 맞추고 있는 데다 가장 인구가 적지만 연합의원을 동수로 이끌어냈고 청사까지 울산으로 유치하면 재선에 유리하다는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지난해 사월 취임 후 김경수 경남지사와 송철호 시장을 부산으로 초대해 특강을 듣는 등 메가시티 추진에 적극적이었지만 어느 순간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적 변수가 줄어드는 지방선거 뒤로 결정을 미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남은 더 복잡합니다. 김경수 지사 퇴임 후 하병필 권한대행의 역할은 한계가 있는 데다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들은 지방선거 후 출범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가시티를 통한 지역 발전을 위한 전망보다는 지자체장과 지방의회의 정치적 이해관계가 더 중시되는 양상을 띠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대로 새 정부와 지방정부가 들었으면 부·울·경 메가시티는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방선거 이후에는 정부도 교체된 상황이고 지방자치단체를 비롯해서 지방의회도 전부 새롭게 구성되기 때문에 사실상은 내년으로 넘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실종될 우려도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각 지역 시민단체는 곧 동시 기자회견을 열어 지방선거 전 메가시티 출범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는 수도권 일극주의의 병폐를 깰 수 있는 대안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지만 추진 주체들의 각기 다른 정치적 이해 타산 속에 표류할 가능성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상준입니다.